안녕하십니까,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. 시알리스 자이데나 저용량 매일요법에 대한 상담도 일 년 내내 꾸준히 해왔고, 지금까지 비뇨의학 티비 채널에서 매일요법에 관련된 게 이제 백 개 이상 영상이 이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매일요법을 하는 뭐 전제 조건, 또 어떤 분들에서 하면 안 되는지 여러 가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, 아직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처음 매일요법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안내를 받으시거나 충분한 그 치료 목표를 설정하는 게, 초기에 그 매일요법의 치료 목표를 설정하고 그 효과를 이렇게 추적 관찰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. 그게 이제 저용량 시알리스 자이데나 매일요법의 가장 중요한 치료 과정이 되겠습니다. 하나 또 언급하고 싶은 거는 이제 오리지널 약에 관한 건데요. 비아그라처럼 발기부전 치료제의 대명사처럼 되어 있는 이런 약제들을 어떤 분들은 선물용이다, <laughs> 어떤 분은 오리지널 약이 효과가 있다, 효과 차이가 크더라, 이래서 오리지널 약을 찾는 분이 있는데, 그 가격 차이가 이제 워낙 많이 나고 특허가 풀린 상태에서 우리나라 식약처 공인된 복제약을 처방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. 거꾸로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시알리스 매일요법이다, 치료 목적이 전립선 배뇨장애 치료 목적, 심혈관계 안전성을 전제로 해서 근본적인 발기부전 치료제로 사용될 수 있는 이런 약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시알리스라는 약 이름을 기억하셔서 그 지역의 비뇨기과 선생님한테 가서 저는 시알리스 매일요법을 꼭 처방을 받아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아이고 왜 꼭 시알리스를 받아야 되나 그랬더니 저는 유튜브에서 공부를 해서 그 시알리스를 처방받고 싶습니다. 이렇게 대화가 돼서 이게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에 따라서 전립선 검진이 필요할 수도 있고, 또 성기능에 대한 갱년기 평가나 다른 심혈관계에 대한 부작용에 대한 평가 이런 거를 상담을 하고자 선생님들이 이제 제안을 하시면, 아니 나는 그 저 유튜브에 그 비뇨의학 티비에서 시알리스 매일요법 저용량, 그 용량은 그 오 밀리미터짜리로 <laughs> 이렇게 처방을 원하시면은 어떤 그 원장님은 아니 아무리 설명해도 이제 통하지 않으니까, 아 그러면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서 이제 오리지널 시알리스를 오 밀리미터짜리를 처방을 받으시고, 실제 약국에 가시면 이제 엄청난 가격 차이가 나니까요. 거의 뭐 네 배 가까이 비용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오리지널 약제를 이제 구입하신 다음에 다시 또 저를 찾아오신 분도 있어요. 일본에서는 뭐 의료보험 된다 그러고 어떤 영상에 보니까 뭐 한 달 약값이 만 원도 안 된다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왜 이러냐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고, 제가 뭐 그런 얘기도 했죠. 그 시알리스의 복제약, 우리나라의 공식적인 복제약 이름이 뭐 이삼십 개가 되는데 저도 뭐 열 몇 개밖에는 잘 모르고, 환자분들이 어떤 약을 달라고 그러실 때 조회를 해봐야 그 약이 아 이게 이제 시알리스 복제약이구나 이런 이름도 제가 생소한 이름을 볼 때도 있거든요. 오늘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 새로운 시알리스 자이데나 매일요법에 대한 첫 소개 영상을 올리면서 제가 그동안에 이제 말씀을 잘못 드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무조건 그 오리지널 약 이름으로 그 대표적인 설명을 드려서 이제 오해를 산 것도 있으니까, 예, 시알리스는 이제 타달라필, 자이데나는 이제 유데나필이라는데, 자이데나는 아직 복제약이 안 나왔기 때문에 뭐 시알리스 복제약 이런 식으로 예, 매일요법에 대한 상담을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매일요법을 시작하는 조건이 무조건 좋은 약이더라. 그래서 <laughs> 건강식품을 복용하듯이 우리 약국에서 이렇게 건강식품을 뭐에 좋은 약 이렇게 해서 구입해서 드실 수 있는 그런 약이 아니라, 이게 전문의약품 처방을 묶어놓은 이유는 이 약물의 이제 오남용과 그 약물의 심혈관계 부작용을 반드시 위험 요인을 가진 분들에서의 그 부작용을 반드시 확인하고 의사들의 처방으로 제한을 해놓은 이유가 이제 거기에 있는 거죠. 마지막으로 오늘 지난 연말에 많은 그 삼사십 대 환자들과 상담을 하면서 좀 약에 대한 처방을 좀 조절해 드렸던 분들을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, 너무 이른 나이에 필요할 때마다 먹는 약을 삼사십 대 때 욕심 때문에 복용을 하시다가 뭐 어떤 우연한 기회에 이 매일요법이 있다는 걸 알고 시알리스 복제약을 이제 비뇨기과에서 드셔보셨는데 이게 뭐 너무 좋으니까 계속 복용을 하면 어떠냐 그래서 이제 오신 분들이 있어요. 해당 사항이 안 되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거죠. 강직도의 변화 이유가 성적인 에너지의 낭비 때문에 이루어진 분들에서 욕심 때문에 복용한 약물인 경우에는 필요할 때마다 먹는 것도 과할 수 있지만 매일요법도 너무 지나치게 과한 분들도 있을 수 있다는 것. 처음 처방을 받고 약 복용을 할 때 삼사십 대 환자들은 너무 과도한 오남용이 아닌지 확인을 받고, 정말 중증의 배경질환이 있거나 아니면 일시적인 심인성 발기부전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한된 처방을 한정된 기간 동안 일정하게 치료 계획을 세우고 복용해야만 장기적인 약물 치료의 그 오남용을 막을 수 있다는 것, 다시 한번 경계 말씀을 드렸습니다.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.